80페이지 양가로 2번 Travel and Meals, 여비 식비, 여비 및 식비, 여비와 식비. 비즈니스 하다 보면 이런 이제 비용들이 들 수 있는데요. 이거를 to be deductible, deduction 처리하기 위해서는 expenses incurred for travel and non-entertainment related meals, 여비 그리고 이제 transportation까지 교통비까지 한번 같이 정리를 할 거고요. 여비 교통비 및 엔터테인먼트 성격이 없는 식비, 즉 접대비 성격이 없는 식비, 요것들을 공제를 주장할 수 있는데 must be ordinary and necessary expenses incurred. 그래서 통상적이고도 필요했던 비용이어야 합니다. While carrying on your trade or business, trade 상거래나 비즈니스 사업하면서 통상적이고도 필요하게 발생한 경비여야 deduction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generally 일반적인 경우라면 you also must show that non-entertainment related meals expenses, 접대 성격이 없는 식비. 그러니까 지금 거래 상대방하고 같이 식사할 수 있을 겁니다. 예, 그때 이제 식비만큼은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어요. 식비만큼은. 근데 그 밖의 식비를 제외한 그 밖의 접대 성격의 지출은 공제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접대비 공제라는 게 과거에는 있었었는데 예, 현재는 없어졌어요. 접대비 공제는 없습니다. 접대비는 공제 받을 수 없다. 어쨌든 지금 접대성 없는 식비인데요. 그거 공제 처리하려면 입증할 수 있어야 돼요. Directly related to the conduct of your trade or business or associated with the conduct of your trade or business. 직접 관련 혹은 서로 연관성 이 있었음을 있는 그런 식비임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. In general, 일반적인 경우라면 you can deduct only 50% of your business related meal expenses. Travel and transportation은요. 여비 교통비는 100% deductible입니다. 근데요, Meals expenses는요. Meals expenses는 일반적인 경우라면 50%만 deductible 합니다. 그래서 이게 통상적이고도 필요한 경비다. 그렇게 입증할 수 있다. 그래? 회계 처리했던 travel and transportation 비용 100이라면 tax treatment도 100 다 처리할 수 있어요. Deduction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근데요, Meals는요, 회계 쪽에서 100 비용 처리했잖아요. 거기는 뭐 실제 발생한 비용 처리해야 되니까 100 식비 처리했지 않습니까? 회계 쪽에서. 근데 우리 tax 쪽에서의 treatment는 그중에 50만 deduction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절반만. 금액 한도는 없어요. 달러 limit은 없고 그냥 50%만 경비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Deduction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이제 travel and transportation 이제 붙어 나오네요. 여비와 교통비. 비즈니스 관련 travel and transportation expenses는 ordinary and necessary라면 100% deductible입니다. 100% deduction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아래쪽 그림은요, 여러분들 용보다는 이 C 대비용인데 Special Enrollment Exam 세무사 대비용 그림인데요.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셔야 될 게 맨 왼쪽 아래쪽에 Personal Commuting Expenses라고 나와 있죠. 개인적인 출퇴근 비용. 개인적인 출퇴근 비용은 non-deductible입니다. 사업상 교통비로 또 차량 유지비로 처리할 수 없습니다. 출퇴근은 뭐 한다 할지라도 출퇴근하면서 스마트폰으로 거래 상대방하고 통화를 하면서 출퇴근을 한다 할지라도 안 돼요. 그러니까 거래 상대방하고 통화하니까 혹시 그 비즈니스 경비 성격 있지 않습니까? 못해요. 교통비 처리 못합니다. 그래서 출퇴근만큼은 안 된다. 공제 처리가 안 된다. Never deductible. Never.